컨텐츠 다 찍자마자 바로 치킨 뜯어버리기. 네, 저 이거 먹고 근데 저 이거 먹고 <laughs> 몸무게 잰 다음에 바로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이거 하나만 봐주세요. 내가 말하고 내가 웃겨. 근데 이게 현실이잖아. 난 현실 다이어터야. 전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뺄 거예요. <laughs> 먹어서 <clears throat> 텐션이랑 혈당 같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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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tension up, tension up, 혈당 up, 혈당 up. 텐션 겁나 오름 진짜. 머리가 너무 떡이지긴 했는데 I don't care. 웃긴 거 저 고도비만이긴 하지만 닭가슴살 좋아함. <laughs> 치킨을 처음 튀긴 사람이 누굴까? 노벨상 받았나? 평화상? 양심상 두 조각만 먹었습니다. 이것도 양심이 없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조각이 아닌 것에 감사.
먹고 난 후의 몸무게는 82.3kg. 샌드위치 다이어트 let's go! 점심으로 서브웨이 안창비프 샌드위치 먹어줬어요. 존마땡. 아니 굶다가 먹어서 그런지 너무 맛있었어요. 나 진짜 다이어트 성공할 듯? 저녁으로는 서브웨이 치킨랩 먹어줬어요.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여기까진 참 좋았는데
여러분 일단 죄송합니다. 일단 제가 그거 저녁에 치킨을 먹어가지고요. 심지어 샌드위치 먹고 치킨도 먹었어요. 두 배가 됐죠. 그래서 오늘부터 <laughs> 일주일 동안 샌드위치 다이어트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늘부터
Let's go! 다시 첫째 날 공복 몸무게는 82.6kg. 어제보다 300g 더 늘었어요. Not bad. 만들어서 먹을 건데 호밀빵, 계란 노릇노릇 구워주실게요. 닭가슴살까지 넣으면 완성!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소스가 완전 미친놈이어가지고 제가 나중에 따로 레시피 올릴게요. 헬스장 가서 어제 먹은 죄책감 좀 덜어주실게요. 저녁으로는 서브웨이 안창비프 먹어줬어요. 둘째 날 공복 몸무게 82.3kg. 다시 시작 몸무게를 만들었어요. 다이어트 가보자구! 오늘 아침으로는 서브웨이 이탈리안 BMT? 그거를 먹어줬어요. 이거 맛있더라고요. 저 이것도 처음 먹어봤걸랑요. 오늘 저녁은 동네 카페에서 샌드위치 시켰어요. 슬슬 서브웨이가 질려가지고 오늘은 저녁 운동을 조져줬습니다. 셋째 날 오늘 공복 몸무게는 82.5kg? 씨발! 일단 아침으로 제가 만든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정말 짜증나 죽겠네요. 몸무게가 요렇게럼 올라가지고 저도 모르게 요거트를 푸파를 해버렸습니다. 어우, 저 두 개 먹었다고 기록하는 것 좀 봐. 요거트 처먹은 거에 나비효과였을까요? 전 건너서는 안 될 풀다까지도 건너고야 말았어요. 그래도 한 입 남겼어요. 정말 한 입. 넷째 날 공복 몸무게는 83kg. 이럴 줄 알았다고요? 오늘 아침은 반성의 의미로 로스트 치킨을 먹어줬어요.
아니 솔직히 쿠키 세트는 못 참잖아.
그래서 쿠키도 먹어줬어요. 저녁은 읍천리에서 치킨랩 먹어줬어요. 그리고 라면도 먹었다고 한다. 5일차 공복 몸무게는 83.2kg.
뭔 살이 점점 찌냐.
동네 공원으로 산책을 왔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view가 진짜 장난 아님.
온 김에 이것도 한번 해주고. 이걸 참아?
못 참지.
샌드위치 아니 계란밥을 먹어줬어요.
아니 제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닭발까지 먹긴 했는데 아니 저 집주인한테 사기당할 뻔했어요.
이미 재계약 다 끝났는데 무슨 월세를 올리겠대. 아니 근데 챗GPT한테 물어봐서 해결됐잖아.
6일차. 오늘은 몸무게를 못 쟀어요. 바로 점심으로 생선구이를 let's go 해줬습니다. 존마땡. 퍼포먼스 한번 하고 가실게요.
나 미쳤나봐. 저녁으로 고기 먹었어. 맛은 또 끝내주게 있더라고요.
정신 차리라는 의미의 Cheers. 7일차.
공복 몸무게는 83.9kg.
마지막 날이니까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헬스장에서 운동도 빡세게 조져줬어요. 우와. 점심으로 스타벅스 샌드위치 조졌습니다.
맛있어서 춤이 절로 나와.
저녁도 스타벅스 샌드위치로 먹어줬습니다. 스타벅스가 빵들이 진짜 맛있어요. 최종 몸무게는 바로바로 83.3kg.
어제보다 600g 빠졌어요. 나 운동 갔다 왔고요. 제 문제점을 찾았어요. 저는 끈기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다음 다이어트부터는 작심 3일 다이어트. 이제는 작심 3일 다이어트 할게요. 그럼 나 진짜 할 수 있어. 약속을 꼭 지키겠습니다.